반갑습니다. 불자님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돈황본 육조단경, 제목이 돈황본 육조단경의 성철스님이 번역하신 장경각에서 출판하시고 이 책 중에서 마지막 3편 끝부분 선교결 부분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은 서산대사께서 제자이신 유정대사인 사명대사에게 보인 글이라고 나와 있네요. 자, 서산대사께서 뭐라고 이야기했는지 한번 찬찬히 귀를 기울여서 생각하면서 새겨봅시다. 요즘 선을 하는 사람은 말하기를 이것이 우리 스승의 법이다 하고, 교를 하는 사람도 이것이 우리 스승의 법이다 라고 말하면서 한 법을 가지고 서로 같다느니 다르다느니 하여 손가락과 말로 서로 다투고 있으니 슬프도다. 그 누가 능히 결단하겠는가. 그러나 선은 부처님의 마음이요 교는 부처님의 말씀이다. 교는 말이 있는 곳으로부터 말 없는 곳에 이르는 것이요, 선은 말 없는 곳으로부터 말 없는 곳에 이르는 것이다. 말 없는 곳으로부터 말 없는 곳에 이르면 그것을 누구도 무엇이라고 이름할 수 없어 억지로 이름하여 마음이라고 한다. 세상 사람은 그 까닭을 알지 못하고 배워서 알고 생각하여 얻는다고 하니 이는 실로 가엾은 일이다. 교를 하는 사람 중 교 가운데도 또한 선이 있다고 말하는 자가 있으니 이는 성문성도 아니며 연각성도 아니고 보살성도 아니며 불성도 아니라는 말에서 나온 것이다. 그러나 이는 성가 입문의 첫 구절이요 선의 뜻은 아니며 세존께서 한평생 말씀하신 가르침인 것이다. 비유컨대 세 종류의 자비의 그물을 가지고 과거, 현재, 미래의 나고 죽음의 바다에 펴서 작은 그물로는 새우와 조개를 건지고 이것을 인천 소성교와 같음이라고 번역했습니다. 중간 그물로는 방어와 송어를 건지고 가로 열고 영각의 중성교와 같음 가로 닫고, 큰 그물로는 고래와 큰 자라를 건져서 가로 열고 대성 원돈교와 같음 가로 닫고 함께 열반의 언덕에 두는 것과 같으니 이는 가르침의 순서이다. 그 가운데 한 물건이 있어서 갈기는 시뻘건 불과 같고 발톱은 무쇠 창날과 같으며 눈은 햇빛을 쏘고 입으로는 바람과 우레를 내뿜는다. 몸을 뒤쳐 한번 구르면 흰 물결이 하늘에 닿고 산과 강이 진동하며 해와 달이 어두워진다. 세 가지 그물을 뛰어넘어 바로 구름 위로 올라가서 감로수를 퍼부어 뭇 생명들에게 이로움을 주니 이는 선이 교와 다른 점이다. 가로 열고 바로 조사문중의 교외 별전의 깃털임 가로 닫고. 성철 스님께서 해설하시되 믿기 어려운 비유 같기는 하지만 선의 뛰어남을 이 말로 능히 짐작할 것이다. 이 비유는 서산이 직접 만든 것이 아니라 예로부터 선교의 우열을 가리는 데 쓰인 말이다. 그리고 화엄사상에 철저한 보조국사 지눌 스님도 교외 별전은 교성보다 한층 더 뛰어나다 라고 하였고, 또한 교외 별전이란 교학자만이 믿기 어렵고 들어가기 어려운 것이 아니라 선종에서도 근기가 낮은 이도 또 얕게 아는 이도 망연하여 알지 못한다 라고 하였으며, 또한 서산은 그의 선교석에서 말하기를 화엄소에 이르기를 원돈 위에 따로 한 종이 있다고 하였으니 이는 선문을 일컫는 것이다 라고 하였다. 이로써 선과 교의 차이가 이같이 큰 것을 알 수 있다. 이 선의 법은 우리 부처님 세존도 또한 징기조사에게서 따로 전해받은 것이며 옛 부처의 캐캐 묵은 말이 아니다. 요즘 선의 뜻을 그릇 이어받은 자는 더러는 돈점의 문으로 정맥을 삼으며 더러는 원돈의 교로 종성을 삼고 더러는 외도의 글을 인용하여 비밀한 뜻을 설하며 더러는 업식을 희롱함으로써 본분을 삼고 또 더러는 그림자를 인정하여 자신으로 삼는다. 심지어는 눈물고 기먹은 방하를 함부로 행하여 부끄러움도 없으니 이는 참으로 무슨 마음들인가. 법을 비방하는 그 허물을 내가 어찌 감히 말하겠는가. 다시 성철 스님이 해설하기를 돈오점수를 수심결에서 돈점의 양문, 돈점의 두 뜻이라고 하였으니 돈과 점의 문은 돈오점수를 말한 것이다. 돈오점수는 하택과 규봉이 먼저 주장하고 보조국사가 힘써 퍼뜨린 것으로서 보조국사는 처음에는 돈오점수를 달마의 법을 바로 이은 것이라고 하다가 입적하기 한 해 전에 겨울에 출판된 전료의 첫머리에서 하택은 지혜종사라 조계의 적자가 아니다 라고 하여 종전의 주장과는 달리 돈오점수는 지혜며 조계의 정통이 아니요 교가의 행상이라고 하였다. 이는 사상의 큰 변환이며 진전이라고 볼 수 있다. 원교의 극치는 화엄연기 관화결 어론에서 보조국사는 원돈 신해인 여실언교는 사구라고 단정하고 무의 연기를 불법지혜의 병이라고 지적하여 평생 받들던 화엄사상을 원돈 사구이며 지혜지병이라는 대담한 발언을 하였으니 그의 사상에 커다란 진전이 있었음을 볼 수 있다. 돈오점수와 원돈 신해는 같은 내용이지만 서산대사는 선의 뜻을 잘못 알고 돈점의 문을 정맥으로 삼거나 원돈의 교를 종성으로 삼는 것은 큰 법을 비방하는 것이라고 확실히 말함으로써 돈오점수와 원돈신해가 선의 정통이 아님을 잘 밝혀주었다. 그러나 요즘의 선계에서는 아직도 돈오점수와 원돈신해를 선으로 오해하는 이가 많으니 참으로 통탄하고도 남을 일이다. 교외별전은 팔만장경과는 달리 가섭 아난으로 이심전심하여 내려온 것이니 선의 특색이다. 징기조사설은 한국에만 있는 전설로서 서산대사가 이를 인용하였으나 선교결의 본지와는 상관이 없는 것이다.
또 원문을 보면 내가 말하는 교외 별전이란 배워서 알며 생각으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모름지기 마음길이 다하여 끊긴 뒤에야 비로소 알 수 있는 것이며 스스로 알아 고개를 끄덕인 다음에야 비로소 얻을 수 있는 것이다. 그대는 듣지 못하였는가? 세존이 꽃을 들어 대중에게 보이시니 가섭이 얼굴 가득히 미소한 뒤로부터 나아가서는 후세에 전한 이른바 달마에 툭 트여 성인이라 할 것도 없다 한 것과 육조대사에 선과 악을 생각하지 말라 한 것과 희양선사의 수레가 멈추니 소를 채찍질한다고 한 것과 행사 스님의 연흥의 쌀값과 마조 도일 스님의 서쪽 강물을 다 마신과 석두 스님의 불법을 모른다 함과 운문선사의 호떡과 조조선사의 차 마시는 끽다구와 투자의 기름탑과 현사의 흰종이와 설봉스님의 공굴림과 화산의 북두드림과 신산의 바라 두드림과 도오의 춤을 춤에 이르기까지 이들은 모두 옛 부처와 옛 조사들이 같이 교외 별전의 곡조를 노래한 것이니 생각으로 헤아릴 수 있겠는가? 머뭇거릴 수 있겠는가? 이는 모기가 무쇠 소를 물어 뜯는 것과 같다고 할 것이다. 또 서산대사가 말씀하시기를 이제 말세에 이르러 낮은 근기는 많으나 이들이 교외 별전의 근기가 아니므로 다만 원돈문의 이치의 길, 뜻의 길, 마음의 길, 말의 길로서 보고 듣고 믿고 아는 것을 귀하게 여길 뿐으로 이치와 뜻과 마음과 말의 길이 끊어져 자미가 없고 만지지 못하는 곳에 칠통을 두드려 부수는 경절문을 귀하게 여기지 않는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여야 하겠는가? 이제 그대가 팔방의 납자 무리들을 접할 때 칼을 쓰되 긴밀히 하여 억지로 이치에 닿지 않는 말을 하지 말 것이요, 바로 본분인 경절의 활구로서 그들로 하여금 스스로 깨쳐 스스로 얻게 하여야만 할 것이니 이것이 바야흐로 종사의 사람을 위하는 댐댐이니라.
또 만일에 배우는 사람이 이해하지 못함을 보고 문득 뿔밭으로 이끌어 교리를 말하면 사람의 눈을 멀게 함이 적지 않을 것이다. 만일에 종사가 이 법을 어기면 비록 설법함에 하늘에서 꽃비가 어지러이 쏟아져 내릴지라도 이는 모두 어리석고 미쳐서 밖으로 내닫는 것이 될 뿐이다. 또 성철 스님이 해설하시기를 설교의 교는 성가기감에서 교라함은 돈오점수이다고 한 그것이다. 근기가 낮다고 하여 사구인 원돈신의 돈오점수로 사람을 가르치면 배우는 사람의 눈을 다 멀게 하며 아무리 설법을 잘하여도 어리석고 미쳐서 밖으로 내닫는다고 하였으니 무서운 경책이다. 서산대사도 성가기감을 지은 시절에 그때 당시는 44세 세납이었는데 돈오점수의 교의를 먼저 배워 익힌 뒤에 교의 뜻을 놓아버리고 참선하라고 지시하였다. 그러나 나이가 들어 묘황산 금선대 시절에 이르러서는 공부가 익어가면서 사상도 바뀌어 원돈 점수는 사구이며 지혜의 병이니 사람의 눈을 멀게 함이 적지 않다고 하여 가르치지 못하게 하였고, 만일에 그를 따르지 않으면 어리석고 미쳐서 밖으로 내닫는다고 심히 나무랐으며, 또 한편으로 그의 선교석 끝부분에서 교를 중히 여기고 마음인 선을 가벼이 여기면 비록 많은 겁을 거쳐 닦더라도 모두 천마외도가 된다고까지 극단적으로 말하였다. 보조국사는 서산대사와는 달리 원돈 신해는 사꾸며 불법지혜의 병이라고 배척하여 놓고도 간화결의론 끝부분에서는 정지가 현전한 사람은 오늘날 보기도 드물고 듣기도 드물기 때문에 다만 화두 참의문 사구에 의지하여 바른 지견을 밝히는 것이 귀할 따름이다 라고 하였으니 보조국사는 이만큼 선종의 안목에 혼란이 있었다고 보아야 한다. 또 아무리 낮고 열등한 근기라 하여도 활구만으로 지도하여야 하거늘 자기가 지적한 사구인 지혜의 병을 거듭 권장하였으니 결국 간화결의론도 용두사미가 되어버렸다. 끝부분에서 활구를 잘 참고하라고 말하였지만 활구를 잘 참고하는 것이 그의 진일진데 참이 사구를 어째서 거론했는지 모르겠다. 만일에 선종의 바른 법안을 가진 스승 정한 종사라면 오직 활구로 나아갈 뿐 참의 사구는 언급하지 않아야 한다. 다행히도 서산은 보조와는 달리 경절 활구로 일관하였으니 후세의 명운이 되었다. 또 서산의 말씀에 만일에 배우는 사람이 이 법을 믿으면 비록 금생에 철저한 깨침을 얻지 못하여도 목숨을 마칠 때에 악한 업에 끌리지 않고 바로 깨달음의 바른 길에 들어가게 될 것이다. 옛날 마조 도일 선사가 한번 소리치자 백장이 기먹었고 황벽이 혀를 내둘렀으니 이는 임제종의 연원이다. 그대는 반드시 정맥을 가려서 종안이 분명할 것이므로 이렇게 누누이 말하는 것이니 뒷날 이 노승의 말을 저버리지 말라. 만일에 노승의 말을 저버리면 반드시 부처님과 조사의 깊은 은혜를 저버리는 것이 될 것이니 자세히 살피고 자세히 살펴야 한다. 성철 스님이 다시 부연하여 해설하기로 이 선교결은 서산 만년의 명저라고 일컬어지고 있다. 위의 글과 같이 선과 교가 엄연히 구별되어 있으므로 선교 일치 운운하면서 혼동하지 말 것이며 말세 낮은 근기라고 하여 원돈 사구 지혜의 병으로 들어가게 하지 말고 오직 종문정전 선종의 법을 바로 전하며 활구를 내세워야 한다. 선종의 가장 큰 병은 원돈 지혜에서 오는 점수사상이니 오직 육조의 유전돈법, 오직 돈법만을 전함. 육조 혜능대사의 유전돈법의 유법을 지켜서 참구하는 화두의 마음과 힘을 다할 것이며 공부하는 가운데 나타나는 경계와 지혜에 병들지 말고 오매일여 자나 깨나 한결같이 내외 맹철 암바퀴 사무처 밝아 참으로 깨달음으로서 불성을 밝게 보아 본분 납승으로서 불조의 부처님과 조사의 정법을 계승하기 바란다. 이와 같이 선교결을 성철 스님께서 해설하였습니다.